자, 이 문제는 여기가 뭐야? Fx 더하기 y가 fx 곱하기 fy다. 이게 뭐죠? 지수함수잖아. 지수함수의 함수 방정식인데, 근데 얘가 왜 지수냐를 증명하라는 문제야. 오케이. 그리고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다. 미분에도 나오고 적분에도 나오고. 자, 여기에서 일단은 뭐야? F'0가 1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F'0가 1이니까 F'0를 먼저 적어요. 미분 정의로 limit h가 0으로 할 때 h분의 f에 0 더하기 h 빼기 f0 이렇게 놓고, 근데 얘가 얼마래? 1이래요. 근데 여기서 f0가 필요해. 그러면 주어진 거에다가 제로를 한번 넣어봐. 여기서 고민이야. 잘 봐요. x에 0 넣고 y에 0 넣으면 f0는 f0 곱하기 f0예요. 그러므로 f0의 제곱이 f0니까 첫째 f0는 0이 되거나 두 번째 f0는 1이에요. 근데 f0가 0이면 모순된 상황이 벌어질 건데 f0가 0이면 여기에 y 자리에 0을 집어넣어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 Fx는 fx 곱하기 f0니까 얘는 0이잖아. 그럼 fx는 항상 0이지. 항상 0인데 어떻게 미분하면 1이 나오냐고. 얘는 안 되는 거잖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얘가 안 되는 걸 보이시고, 그 다음에 f0가 1이라는 걸 찾으시고, 그래서 얘는 limit h가 0으로 할 때 h분의 fh 빼기 1이 1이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하나 찾아주시고, 일단 f0가 1인 걸 보였지? f0가 0 아니면 1인데 왜 0은 안 되는지 보였잖아. 이 내용이 필요한 거야. 중요한 거고. 이 근거를 만드는 게. 그 다음에 2번은요. 2번은 얘임을 보여라 라고 얘기하니까 얘를 써야 되니까 이제 미분 정의. 얘를 이용하여 이제 prime x는 자, limit h가 0으로 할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빼기 fx는 limit h가 0으로 할 때 얘는 h분의 fx, fh 빼기 fx가 이해갑니까? Fx 더하기 y가 이렇게 쪼개듯이 여기 x 더하기 h가 이렇게 쪼개지고 얘를 보니까 fx로 묶어내면 fh 빼기 1이고요. 그러면 얘가 뭔데? F prime 제로라는 게 보이잖아. 재밌는 문제야. 이거는 여러분이 서술형은 굉장히 잘 나와요. 그리고 얘는 fx는 h가 아닌 거니까 뭐다? 상수잖아. 그래서 f prime x는 fx 곱하기 f prime 제로고 f prime 제로가 1이니까 f prime x가 fx예요. 그럼 2번이 답이라고. 됐나? 여기서 특히 2번을 구하는 요 과정은 정말 중요하고 잘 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3번은 사실은요, 적분에서 보통 해야 될 일을 여기는 적분을 안 쓰고 미분단에서 하니까 이렇게 나온 거야. 자, 무슨 말이냐? 요건 자, 지웁니다. 이제 요 과정 정말 중요한 거다. 요거 미분 정의 쓰는 과정 서술형의 단골 문제예요. 물론 저 f의 xy가 fx 더하기 fy다 라는 거 로그의 함수 방정식을 또 미분 정의 쓰는 것도 또 중요하게 어딘가 아마 정석인가 어딘가 나올 거야. 자, 근데 3번은 얘를 그냥 이용하려고 하는데 힘들어서 아예 쉽게 얘를 미분 한번 해봐라 라고 하면서 f를 쉽게 구하게 하려고 문제를 준 거예요. 이게 없더라도 여러분은 해야 돼. 나중에 적분 단원에서. 자, 무슨 말이냐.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2의 x승 제곱분의 위에 미분 밑에 거 빼기 fx에다가 밑에 미분한 거야. 그럼 얘는 뭐다? 2x승으로 나누면 f'x 빼기 fx잖아. 얘가 뭐야? 0이잖아. 뭐를 미분하니까 2의 x승분의 fx라는 놈을 미분을 하니까 0이에요. 미분해서 0이면 2의 x승분의 fx는 뭔데? 상수잖아, 상수.
따라서 fx는 c 곱하기 2x. 그 다음 어떻게 돼요? F0가 얼마였어요? 1이니까 0 넣으면 1은 0 넣으면 c. 그래서 c 1. 그래서 얘가 나왔어요. 이렇게 푸는 거인데 얘를 나중에 적분을 하면은 되는데 이거는 f로 나눠야 돼. 나누려면 fx가 항상 0보다 크다를 보여야 되고 막 하니까 조금 그런가 좀 복잡해지는데 한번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하면 이 문제는 끝났다고요. 알아서 하시고 그 다음에 얘를 3번을 좀 다르게 한번 푸는 거 나중에 적분할 때 아마 해야 되는 거니까 한 번 더 들어봐. 여러분 중에 적분을 배운 사람이 다시 볼 수도 있잖아. 자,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풀면 참 좋겠지만 얘를 요걸 푸는 풀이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일단 먼저 fx가 항상 0보다 크다를 이용해서 할 거예요. 왜? F로 나누면 음수 나오면 안 되니까. 그래서 얘를 증명 먼저 해. 어떻게 하는데? F의 x는 f의 2분의 x 더하기 2분의 x. 지금 요 논리는 잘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위에 논리로 보면 f의 2분의 x의 제곱. 실수에서 정의된 함수니까 얘가 제곱이니까 0 이상이잖아. 그러면 fx는 0 이상이지. 근데 여기서 하나 확인해 드릴 게 뭐야? Fx가 0 이상인데 우리는 주장하고 싶은 것은 잠깐만요. 자, 이 상태에서 fx가 0 되는 게 없다라는 걸 증명하는 거야. 0 이상이지만. 그 말은 뭐다? 귀류법으로 심각하나? Fx0가 0인 x0가 실수 중에 존재한다고 가정. 그러면 지금 f0는 얼마야? 0이란 걸 확인했으니까, 1이란 걸 확인했으니까 이거는 f0는 뭐야? fx0 빼기 x0고 얘는 fx0 곱하기 f의 마이너스 x0예요. 요 논리를 잘 확인을 해도 이렇게 되면 fx0가 0 되는 게 있다면서. 그럼 얘는 0이잖아. 그러면 1이 0이다 라고 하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지, 모순. 자, 요 논리를 잘 확인해야 돼. 구술 면접이나 수리논술이나 이런 데서도 이건 굉장히 중요한 논리니까. 자, 어떻게 돼? 0 이상인데 0 되는 게 있다면 F0이 1인데 F0이 0이 되는 이상한 모순이 일어나니까 뭐라? 얘는 항상 0보다 크다. 이렇게. 됐나요? 그 다음에 요거 확인했다면 이제 0보다 큰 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가 얘게 0보다 크니까 fx분의 f'x가 얼마다? 1이라는 결론이 나왔어. 그 다음에 나중에 얘를 이제 적분해요. Fx분의 f'x가 dx는 1 dx고 얘는 분모 미분한 게 위에 있으니까 얘는 적분하면 ln 절대값 fx는 얘는 x 플러스 c야. 오케이. 여기 둘 중에 하나 c 붙이면 되니까. 근데 제로 넣으면 ln f0는 제로 넣으면 c인데 f0가 1이니까 c는 0이에요. 따라서 fx는 또 양수라고 적어줬으니까 fx는 뭐야? e의 x승이 되겠지. 맞나? ln 이거니까 밑이 2니까 2x승. 이렇게 증명하면 되는데 이거 하는 과정은 뭐야? 치환적분 과정이어서 여기에서 쓸 수가 없어서 안 쓴 거고요. 오케이. 또 다르게 아마 한다면, 또 다르게 한다면, 대체 요 과정에서 일단 fx가 양수란 거 증명하는 논리는 정말 정말 중요한 거니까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느낌이 치환적분하는 느낌이 안 좋다. 그럼 넘어가도 돼. 나중에 어차피 미적분에 적분해서 할 거니까. 자, 그 다음은 두 번째는 이거를 미분하여로 안 하고 요 식을요. f'x 빼기 fx는 뭐다? 0이잖아. 이 상태에서 양변에 똑같은 얘기야. e의 마이너스 x승을 곱해. 그러면 뭐야? e의 마이너스 x승 f'x 빼기 e의 마이너스 x승 fx는 0이잖아. 그 다음에 잘 봐. 얘가 뭐냐면 e의 마이너스 x승 fx를 미분한 게 얘야. 이거냐? 요 뒤에 거 미분 앞에 적고 앞에 미분한 자체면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 fx니까. 이 생각이 드나? 안 들잖아. 근데 앞으로 들어야.
그러므로 미분해서 0이니까 따라서 e의 마이너스 x승 fx는 상수예요. 따라서 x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f0은 1이니까 얘는 1이고 c가 1이야. 그러므로 fx는 e의 x승. 자, 어떻게 하든지 나온다고. 잘 확인을 해 두자고요. 자, 이거는 서술형의 단골 문제입니다.